예, 지금 이렇게 캠트레일이 쫙 뿌려져 있습니다. 이 동네까지, 저희가 사는 동네까지 이렇게 캠트레일이 뿌려지고요. 참 저거는 비행기 운이 아닙니다. 이게 노골적인 캠트레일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요, 이 빌딩을 지나가지고 지금 저까지, 저기가 이제 강남이거든요. 압구정동인데 강남 쪽 라인까지, 예, 강남 쪽 라인까지 이렇게 캠트레일이 뿌려져 있어요. 캠트레일이, 예. 이렇게, 예. 과연 저 캠트레일의 정체가 뭔지, 지금 국제 음모론자들이 이 제가 사는 이 동네까지 저 캠트레일, 예, 캠트레일을 저렇게, 예, 이렇게 뿜어대고, 이 캠트레일 보십시오. 언제부터 뿌려, 지금 발견했습니다. 캠트레일. 지금 캠트레일이 보면요, 지금 옆으로 쫙 퍼져나가고 있어요. 퍼져나가고 있지 않습니까? 예. 캠트레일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캠트레일. 예. 야, 이게 캠트레일이 쫙 연결돼서 지금 이 빌딩을 지나가지고 이 빌딩을 지나서 저쪽까지 연결돼 있어요. 지금 저게. 도대체 저게 왜 캠트레일이 뿌려지는지, 예, 제가 지금 오늘 나가다가 발견을 했습니다. 예, 국제 세계 정부주의자들의 음모론지, 예, 캠트레일입니다.